여러분, 지금부터 움짤 어떻게 만드는지 그 방법 들어갑니다. 오늘은 드렉님의 요 아이로 한번 제가 오늘 예시를 들어서 어떻게 클립 스튜디오로 윙크하는 움짤을 만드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별게 없어요. 우리 윙크하기 전에 그냥 캐릭터를 그려야겠죠? 그림이 다 완성이 됐죠? 이제 여기서 어떻게 요 친구 윙크를 시키느냐 그 방법 나옵니다. 오! 눈이 움직여야 되니까 여기서 신규 애니메이션 폴더 클릭. 우와, 무슨 폴더가 하나 생겼어요. 생긴 게 이렇게 내가 아는 폴더랑은 좀 다르지만 여기 이름을 보면은 폴더라고 되어 있죠. 이제 요 안에 들어가는 애들은 전부 다 움직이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눈만 움직여서 윙크할 거니까 아까 만들었던 우리가 미리 다 싹 준비해 놓은, 우리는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다 준비해 놓은 눈 레이어 여기에 넣어버려. 헉, 눈이 사라졌어. 요렇게 애니메이션 폴더 안에 요 눈 레이어 넣어서 화면에서 눈이 안 보인다고 당황하지 말고 여기를 보세요. 다른 애들은 다 여기 1 부분에 이렇게 그림이 넣어져 있는데 우리 눈 그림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화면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여기 넣어주려면 우리 여기도 눈 넣어줘야겠죠? 그러면은 넣어주기 버튼을 클릭! 아까 그린 눈 레이어 얘를 오케이! 짜자잔! 자, 이렇게 눈을 넣어줬습니다. 여기부터는 어떤 움직임이 윙크하는 눈을 만들 수 있는지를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한쪽 눈만 감을 거잖아요. 양쪽 눈 다 감는 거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 꼼수 나갑니다. 요 눈 폴더를 컨트롤 C 복사하고 컨트롤 V 붙여넣기를 뿅 해줍니다. 그리고 반 감은 눈이라고 이름을 제가 바꿔줄 거예요. 우리 반 감은 눈으로 다음 폴더를 만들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저의 꼼수가 등장을 합니다. 먼저 요 버튼을 눌러서 전 단계에 그렸던 그림을 볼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이제 저의 꼼수가 나갑니다. 이 부분을 저는 반만 감기게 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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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줍니다. 요 아이들. 눈이 살짝 감기니까 눈썹도 밑으로 살짝 보내주고. 어때요? 그냥 이렇게만 봐도 눈이 반 감겼죠? 이것이 바로 저의 꼼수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끝내면 너무너무너무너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자, 여기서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을 조금만 수정해주면 돼요.
다시 그리는 것보다 100배, 1000배 쉬워요. 그쵸? 다시 그리려면은 우리 어느 세월에 이거 빨리빨리 윙크시키고 싶은데 그거를 다 보고 있나요? 저는 이 친구를 빨리 윙크시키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벌써 여기는 뜬 눈, 여기는 반 감은 눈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이 아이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고 이번에 이 아이는 여기 눈동자도 흰자도 다 필요가 없죠. 이 부분 어떻게 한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지워주고 여기는 눈을 감고 있는 걸 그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윙크하는 눈 어때요? 우리 그림 그리는 건 막상 진짜 별게 없죠? 단지 그냥 요 기능을 쓰는 게 조금 적응이 안 돼서 그렇지 요거 한 번 적응하면은 정말 정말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 윙크 움직임의 꿀팁 하나. 여러분, 윙크 한번 해보세요. 윙크하면은 눈 감은 쪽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윙크를 조금 더 찰지게 표현할 수 있도록 윙크 폴더도 한 번 더 복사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윙크 2 라고 해주고요. 여기 윙크 2 친구를 넣어주고 요 친구만 잡아서 조금 더 내려줘요. 눈에 힘을 줬다. 이쪽 눈에 힘이 더 들어갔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요거는 모르시겠으면은 외우셔도 좋아요. 감은 눈을 조금 더 내려준다라는 걸. 그러고 반대로 윙크를 했으니까 눈을 떠야겠죠. 우리 계속 눈 감고 있으면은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엔 반대로 반 감은 눈을 넣어주고 다시 눈을 떠야 되니까 반대로 뒤에는 다시 뜬 눈을 넣어줍니다. 여러분, 윙크 움짤 만드는 거 끝났어요. 짠! 이 친구 지금 계속 윙크하고 있어요. 어때요? 별거 없어. 저희가 그냥 눈 하나만 아까 잘 그렸을 뿐인데 그거를 복사하고 붙여넣고 정말 조금만 수정을 했을 뿐인데 이렇게 윙크하는 아이가 나왔어요. 우리 요 클튜의 장점은 이렇게 보정도 자유롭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추가해서 쓸 수 있고요. 자, 저는 요 아이를 자연스럽게 그냥 다른 그림을 그리듯이 머리카락에 가려지는 부분들도 지워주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한번 표현을 해줘 볼게요. 요거는 따지자면 심화학습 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거까지 완벽하게 외우려고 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냥 심화학습 느낌으로. 근데 여러분, 다들 어렸을 때 애착 물품 같은 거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애착 담요라든지 애착 베개라든지 뭔가 아직 나는 그런 응애 애기가 아니지만 어렸을 때 가지고 있던 그런 것들 중에 너무너무 계속 애착이 생기는 그런 물품이 하나씩 있을 거예요. 아무튼 저한테는 정말 정말 소중한 애착 베개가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다 커서까지 그거를 막 안고 지내는 거 보면 얼마나 제가 그걸 아끼겠어요. 그쵸? 아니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동생 방에 들어갔는데 동생 침대 위에 제 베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동생한테 내 베개인데 왜 네 방에 있어? 라고 하니까 자기 베개라고 <laughs> 분명히 내 베개인데 자기 베개라고 막 저한테 자기가 맨날 갖고 다니는 베개인데 왜 내 방에 와서 이러냐 하고 저를 굉장히 무도한 누나 취급을 하면서 둘 다 다 커가지고는 <laughs> 애착 베개로 동생이랑 싸움이 난 거예요. 그래서 거실에서 제가 그 베개를 가지고 나와서 베개를 꼭 끌어안고 이거 내 거야, 저리 가, 이거 내 거야 하고 막 베개를 온몸으로 꼭 끌어안고 있었는데 동생이 갑자기 저한테 이렇게 와가지고는 저를 가만히 보더니 손을 뻗어서 이 베개를 잡고 가는 거예요. 참고로 동생은 남동생입니다. 제가 이 베개를 온몸으로 안고 있었잖아요. 근데 남동생이 힘이 세가지고 제가 이거를 꼭 끌어안고 있다가 이렇게 끌어안은 채로 질질 끌려갔어요. 동생 방까지, 거실에서 동생 방까지 이런 방 문턱 있죠. 이런 방 문턱이 존재하는데 이 방 문턱에 몸이 걸려가지고 아야! 할 때까지 동생한테 질질 끌려갔어요. <laughs> 아, 갑자기 말씀드리니까 좀 창피하고 웃기긴 한데 동생한테 질질 끌려가다가 엄마 하면서 엄마 쟤가 내 베개 자기 거라고 막 갖고 가고 나 끌고 가가지고 나 문에 막 부딪히고 <laughs> 아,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윙크하는 그림 완성이 되었고요. 아, 오늘의 드랙님의 그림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아요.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우리 바이바이 할 시간. 우리 단바 여러분 여기서 또 팁 하나. Shift 키를 누른 채 회전을 시키면 일정한 각도로 이미지를 회전시킬 수 있어요. 이전에 사용했던 레이어를 확인하면서 움직이고 싶어요 한다면 여기 이 버튼 어니언 스킨 유효화를 눌러줍니다.